부자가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것은 물질적인 어떤 부유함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척도다라고 얘기하는 게 번영신학입니다. 사실 번영신학은 성경적인 그런 신학이 아니고 맘몬의 영을 섬기는 아주 악한 신앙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나라는 대형교회에서 이런 번영신학, 기복신앙을 들여와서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준다. 11조를 많이 내면 축복해 준다. 그래서 부자가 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증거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순종의 삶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돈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척도로 가르쳐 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교회 안에 황금 만능의 물질주의 사상이 팽배하게 됐고, 그래서 부자들을 우대하게 됐고 가난한 자를 차별하게 되는 그런 기이한 일이 생겼죠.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셨고 마음이 가난한 자고 가난한 자가 천국 백성이라고 선포하셨는데, 이 시대의 한국교회는 오직 돈이 많은 그런 부자 교인들을 칭찬해주고 부추겨주고 헌금을 많이 거두려는 이러한 책략으로 이 번영신학을 들여와서 하나님이 교회에 떠나시고 아주 맘몬의 영이 잔치라는 교회를 변질되게 됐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